예, 말씀하시면 됩니다.
어, 이걸 누르니까 꼼꼼하게 나오는구나.
어, 찍혀. 맞아, 말씀하시는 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경
조짱.
김여사!
선우당
신도님들
신도님들.
구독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 그럼요, 그럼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지금은 이곳이 어, 충북 음성 휴게소입니다.
음, 음성.
지금 여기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지금 우리 한 컷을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자 해가지고요. 지금 부산, 부산은 가는 길에 이렇게 한번 영상을 올려봅니다. 지금 이곳에 굉장히 많은 주말이라 굉장히 많은 차량이 오고 가고 있어요.
네.
지금 점심을 먹고 나왔는데요. 수제 왕돈가스?
너무 커요.
너무 커요.
남겼습니다.
남겼어요. 우리가 밥을 남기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양, 양이 작은
완전 커요.
어.
사람은 어린이용.
그러니까 우리는 어린이용을 먹어야 될 것
네, 네,
네.
같아.
네.
어우, 상무님이 마다하실 정도면은, 그지?
음.
네.
엄청난 양이야. 성환 씨도 다 잡섰나?
맞습니다.
다 드셨어요.
<laughs> 다 잡섰어요? 어, 지금 어떠세요? 이 배경이?
좋아요.
어, 멋있죠?
좋습니다.
네.
네.
지금 우리가 출발할 땐 좀 비가 왔어요. 포천에는. 근데 중간 정도 이렇게 구리를 빠져나오는 동안은 이제 비가 안 왔죠. 그러다가 지금 음성에 도착하니까 조금 비가 이제 한 방울 두 방울씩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 신령님께 빌어야지. 우리 굿하는 날은 부산에서는 비가 안 오게 해주세요 하고 빌어야 돼요.
그럼요.
잠시 잠깐 이렇게 우리가 이제 포천을 출발해서 부산을 가는 동안 이제 여정을 한번 이제 올려보려고, 우리가 맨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이걸 못했잖아요.
그렇죠.
아,
휴게소 소개하는 건 아니잖아, 우리가.
그럼요.
뭐 음식 소개하는 것도 아니고.
네.
네.
근데 우리의 여정이, 여정의 길을, 어, 한번 이렇게 담아보고 싶어갖고, 마-, 마침 여기가 또 의직관이 있어가지고요.
네.
비가 안 와요. 예, 그리고 가장 멋진, 어, 음, 어, 멋진 풍경인 것 같아요.
네. 바위가 좀 요쪽으로 오시면 바위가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은 충북 음성입니다. 어, 포천이나 이렇게 서울 근동에서 이제 이, 이게 경부고속도로예요? 뭐 어디 고속도로예요?
중부.
중부.
중부고속도로? 어, 중부고속도로를 이렇게 가, 타고 가시다 보면은 여기는 음성휴게소예요. 많은 분들이 음성휴게소를 아마 들리셨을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어, 주변에 이렇게 산책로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산책로도 마련이 되고, 또 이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무슨 서원 같은 게 있는데, 아, 한문이라서 아직 못 읽었어요.
음.
<laughs> 한문이 좀 약하잖아.
<laughs>
예.
겸손하시기는.
구독자 여러분, 이제 영상 하나하나를 부산까지 갔다가 이제 돌아오는, 포천까지 돌아오는 동안 하나하나씩 좋은 곳이 있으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 우리 또 부산으로 향해서 고고.
고고생.
아버지.
예, 좀 이따 뵐게요.
네.
네.
네. 응.
감사합니다.